자, 지난 컨텐츠에서 조비 에비에이션 업데이트를 전해드리면서 옆 동네 아처 에비에이션 이야기도 곧 다뤄보겠다고 말씀드렸죠. 실제로 조비와 함께 아처 에비에이션도 최근 굵직한 뉴스를 연이어서 내놓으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조비가 백악관의 eVTOL 통합 시범 프로그램 EIPP 참여 계획을 발표한 데 이어서 아처 역시 같은 프로그램에 합류를 하여서 미국 도심 항공 모빌리티 AAM 시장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겠다는 뜻을 밝힌 건데요. 두 회사가 같은 무대에 동시에 등장하면서 누가 먼저 상용화에 닿을까라는 질문이 다시 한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처는 캘리포니아 팔로알토에서 시작한 항공 스타트업이죠. 전기 수직 이착륙기 eVTOL인 미드나이트를 모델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조비가 2009년 설립되어서 캘리포니아 산타크루즈에 본사를 둔 선두주자라면 아처 에비에이션은 상대적으로 신생 기업이자 후발주자이지만 빠른 기술 진척과 굵직한 파트너십으로 존재감을 키워왔습니다. 특히 유나이티드 항공이 일찍부터 투자자로 참여하면서 시장 신뢰를 쌓아왔죠. 두 회사 모두 전기를 기반으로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에어택시를 개발 중인데 미국 eVTOL 시장에서 eVTOL 스타트업 시장에서 사실상 투톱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지난번 언급했듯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올해 6월 eVTOL 인증 절차를 앞당기고 미국 드론 우위, American Drone Dominance를 내세운 상징적인 행정명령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명령을 구체화한 실행안이 바로 이번에 발표된 eVTOL 통합 시범 프로그램 EIPP인데요. 조비뿐만 아니라 아처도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서 연방항공청 FAA의 정식 인증, Type Certification 전에 감독된 조건 아래 실제 도시에서 시험 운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처는 유나이티드 항공과 여러 미국 도시들과 협력을 해서 시범 운항을 추진할 계획인데 이 과정에서 안정성, 소음 저감, 확장 가능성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증명하겠다고 합니다. 기술을 뽐내는 수준이 아니라 지역 사회가 수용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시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 발표에서 또 중요한 점은 단순히 아처와 조비 에비에이션이 두 기업이 참여를 선언했다는 것에서만 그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교통부와 FAA가 공식적으로 RFP, 그러니까 제안 요청서 Request for Proposal을 발표하면서 미국 내 도시들이 직접 아처 같은 기업과 손을 잡고 시범 운항 제안서를 낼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죠.
조비가 뉴욕, 캘리포니아 등 여러 주와 협력망을 구축했다면 아처는 유나이티드 항공을 앞세워서 대도시 네트워크를 확보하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두 회사가 서로 다른 지역적 거점을 공략하면서 미국 전역으로 확산을 준비하는 그림인 거죠. 아처는 실제 시험 운항에서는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보여주겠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안정성, 세이프티고요. FAA의 기준을 충족하면서도 도시 환경에서 사고 없이 운항을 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려고 하고, 두 번째는 저소음, quiet입니다. 도심 거주자들이 불편을 느끼지 않을 정도의 소음 수준을 유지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확장성, scalability인데요. 단순히 한두 번의 이벤트 비행이 아니라 대규모 상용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겠다는 것입니다. 아처 에비에이션 CEO 애덤 골드스타인은 이번 발표를 두고 우리 산업과 국가 모두에게 기념비적인 순간이라면서 우리는 안전하고 조용한 운항을 입증을 할 것이고 이를 통해서 미국이 첨단 항공 분야의 글로벌 리더십을 굳히게 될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한편 유나이티드 항공 CFO 마이크 레스키넨 역시 2021년 아처에 투자한 이유는 승객들의 이동 방식을 혁신할 수 있다는 확신 때문이었고 이번 프로그램으로 그 비전이 현실에 한 걸음 더 다가섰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연방항공청 FAA 국장은 이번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번 시범은 미국 전역에서 안전하고 확장 가능한 AAM 운영을 가능하기 위한 학습의 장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범 프로그램은 보여주기식 이벤트가 아니라 실제 미국 전역에 확산을 하기 위한 데이터와 경험을 쌓는 제도적인 장치라는 점을 강조한 겁니다. 조비와 아처 모두에게 규제 리스크를 줄여주는 강력한 긍정 신호로 보이고요. 참고로 지난 2025년 8월 18일 아처는 캘리포니아 살리나스 시험시설에서 미드나이트 기체로 약 55마일, 이게 킬로미터로 한 88km 정도 되는데 이 구간을 31분 동안 비행을 했다고 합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126마일, 202km 정도에 달했는데 지금까지 아처가 진행한 비행 중 가장 긴 유인 시험이었다고 합니다. 조비 에비에이션이 캘리포니아의 마리나 공항과 그리고 몬트레이 두 공항 사이를 오가는 시험 비행을 성공시킨 것처럼 아처 역시 장거리 실증으로 FAA와 투자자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고 있는 건데요. 특히 아처 초기 투자와 파트너십을 주도했던 인물인 유나이티드 항공 CFO가 직접 현장에서 시험 비행을 참관하면서 조용함에 놀랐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도심 상공에서 소음 문제가 큰 변수라는 점을 고려하면은 중요한 발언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한편 아처는 앞으로도 미드나이트의 비행 속도와 거리를 단계적으로 늘려가면서 초기 상용 서비스에 맞는 다양한 운항 profile을 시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미국 FAA 인증과 더불어서 UAE에서 진행되는 Launch Edition 프로그램도 병행을 하고 있죠. 아랍에미리트는 상용화 속도를 높이는 test bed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글로벌 첫 상용 운항은 UAE에서 먼저 이루어질 가능성이 보입니다. 또 참고로 아처는 약 17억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화로 약 2조 3천억 원 정도 되죠. 덕분에 이 인증 절차와 대량 생산 그리고 초기 서비스 준비까지 일정 기간 버틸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하다고 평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현금 여력이 충분하다고 평가가 되는 거죠. 하지만 여전히 본격적인 매출은 발생하지 않고 있고 현금 소진, cash burn 속도가 빠르다는 점은 리스크로 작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아처가 연간 15억 달러 이상 매출을 올려야 현재 비용 구조를 유지할 수 있다는 분석도 있고요. 정리하면 조비와 아처는 지금 같은 제도적 혜택을 누리면서 상용화를 앞당길 기회를 잡았긴 한데 전략은 비슷하면서도 좀 다릅니다. 조비는 수년간 축적된 시험 비행 경험과 블레이드 인수 그리고 우버와의 연동으로 생태계 확장을 노리고 있고 이 부분 궁금하시면 제 채널에 놀러 오시면 되겠고요. 반면 아처는 장거리 시험 성과와 유나이티드 항공과의 긴밀한 협력으로 실제 도심 항공 네트워크에 바로 적용이 가능한 그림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결국 누가 먼저 FAA 인증을 끝내고 대량 생산 체제를 갖추면서 지역 사회의 신뢰를 확보하느냐가 승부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처 주가와 조비 주가는 최근 반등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조비 에비에이션도 그렇고 아처 에비에이션도 그렇고 올해 중반에 고점을 찍은 뒤에 무빙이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면은 네, 그 일봉으로 봤을 때 이동평균선 지금 밑에 있죠. 뭐 5일선으로 위로 갈락말락 하고 있는데 그리고 잠시만요. 지금 현재 9월 15일 pre-market 기준으로 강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5% 이상 오르고 있네요. 아까 체크했을 때는 3% 수준이었는데 반면에 조비 에비에이션 또 보겠습니다. 조비 에비에이션은 3%, 3.3% 정도 되고요. 그렇게 본다면 아처 에비에이션이 지금으로서는 좀 더 강하게 pre-market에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건 뭐 뚜껑이 열려봐야 알겠죠. 그렇게 되면 네, 뭐 이 흐름이 미국 정부가 발표한 흐름이다 보니까 이 정책의 흐름을 타고 강세가 보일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미국 정부의 발표와 함께 투자자들의 관심이 이 eVTOL 섹터로 몰린다면 상승세가 다시 시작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번 주 주가 흐름을 좀 봐야겠네요. 일단은 두 회사 모두 미국 백악관과 FAA의 제도적 지원을 받는 만큼 이제는 기술보다 실행력과 속도가 성패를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미국 하늘 위에서 에어택시를 먼저 띄우는 이름이 조비가 될지 아처가 될지 투자자들도 그렇지만 미국에서 사는 일반인들에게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처에 조금 더 마음이 가긴 하지만 솔직히 이 섹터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절반 절반으로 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면 한 기업이 압도적으로 우위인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물론 조비파가 있고 또 아처파가 있죠. 그렇게 <laughs> 나뉘고 있는데 서로 이제 자기 파가 더 우세하다고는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절반 절반 전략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에 투자를 할 거라면요. 아무튼 간에 이처럼 미국 항공과 그리고 테크 산업에서 매일 굵직한 뉴스가 쏟아지고 있듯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역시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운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에서 진행 중인 7만원 지급 이벤트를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가입 후에 계좌만 연동하고 초대코드 GOLD1234를 입력하시면 현금성 5만원이 바로 지급이 되고요. 이때 이 금액은 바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코인 투자에 사용하실 수도 있고 원하신다면 매도 후에 현금으로 인출하실 수도 있습니다. 참여 방법도 간단합니다. 빗썸 앱에 가입한 다음에 쿠폰 코드 등록 메뉴에서 친구 초대 코드에 GOLD1234를 입력하시면 끝이고요. 초대 코드를 반드시 등록해야만 5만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여기에 원화 입금과 거래 체결 한 건만 완료하시면 최대 7만원이 지급이 됩니다. 저도 이벤트를 계기로 빗썸에서 이더리움을 꾸준히 모으고 있는데요. 앞으로 컨텐츠 만들면서 이런 투자도 종종 업데이트 해드리겠고요. 그리고 빗썸 가입 이벤트 참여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지난번에 제가 다뤘었던 조비 에비에이션 요 컨텐츠도 제 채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암호화폐 뉴스도 매일같이 다루고 있으니까 요 영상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만약에 ArcherAviation 투자를 하고 계시다면 이번 소식 어떻게 보시고 전망은 또 어떻게 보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르신 다음에 흥미로운 미국 주식 업데이트 빠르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